절벽 위에 솟은 우아한 봉우리들이 울긋불긋 꽃들로 단장을 하고 바위 위에 바위가 올라앉아 있고 그 위에는 수백 년 자란 소나무들이 푸른 가지를 펼치고 우거져 있었습니다. 채선이는 구슬을 찾으려는 생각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경치에 취해 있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정신을 차렸습니다. 골짜기에 있는 연못으로 내려갔습니다. 연못가에 가보니 맑은 물속에 은하구슬 열 개가 고스란히 빠져 있었습니다. 물속은 환히 보이지만 무척 깊어 보였습니다. 저걸 어떻게 꺼내지? 채선이는 구슬을 건져낼 일이 걱정스러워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둥둥 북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빨리 가지고 올라오라는 팔만홍의 신호였습니다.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